자, 사백구십칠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곡선 위의 점 A, B에서의 접선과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은 단 A의 범위가 주어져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는 곡선 위의 점을 잡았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그을 수가 있죠. 이 접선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, 즉 요 놈이 최대가 될 때 A, B를 찾아서 그 둘을 더해라 라는 문제예요. 그러니까 결국 넓이가 최대가 될 때를 찾아줘야 되기 때문에 넓이를 우리가 식으로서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따라서 우린 일단 접선의 방정식을 표현을 해줄 거예요. 일단 곡선 위의 점, 얘를 P라고 잡고 이때 X좌표를 A라고 했기 때문에 Y좌표인 B는 X에 A를 대입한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가 나와줍니다. 그럼 이 접선의 기울기라는 건 X는 A에서의 미분계수와 같죠. 따라서 Y'을 구해서 X에 A를 대입을 하면 기울기 이 에이 마이너스 육이 나와줍니다. 따라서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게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이 에이 마이너스 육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표현이 되죠. 그럼 정리했을 때 y는 이 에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가 되어주면서 사라지고요. 결국 이 에이 마이너스 육 엑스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구가 나와줍니다. 그럼 이때 얘가 y절편이 되면서 y축과의 교점은 영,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구가 되고요. 그 다음 x축과의 교점, 즉 x절편을 일단 찾아주면 y가 영이기 때문에 이 에이 마이너스 육 엑스는 a제곱 마이너스 구가 되고 이때 a에 대한 범위가 주어져 있죠. 얘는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x는 이로 묶어서 a 마이너스 삼 분의 인수분해해서 a 마이너스 삼, a 플러스 삼 이렇게 써주면 약분이 가능하죠. 따라서 요놈의 점은 이분의 a 플러스 삼, 영이 나옵니다. 자, 그럼 넓이는요? 이분의 일의 삼각형이니까 밑변 이분의 a 플러스 삼, 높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구죠. 따라서 이분의 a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구가 됩니다. 그러면 사분의 일에 a 플러스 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구가 나와주겠죠. 전개할게요. 자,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고 하고 전개할게요. 그럼 어떻게 되죠?
a 세제곱에 플러스 삼 에이 제곱, 그 다음 마이너스 구 에이 마이너스 이십칠이 나와줄 겁니다. 됩니까? 여기까지? 이때 a에 대한 범위가 요놈인 상태에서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최대가 될 때의 a값, b값을 찾는 거예요. 그러면 에스 프라임 에이를 구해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은 그대로 두시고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구가 되네요. 그럼 삼으로 또 묶어줄게요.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. 그러고 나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 a 플러스 삼, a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가능하죠. 자, 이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? a는 마이너스 삼 또는 a는 일에서 에스에이가 극값을 갖는다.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극소, 여기에서 극대를 갖는다. 근데 얘는 범위 안에 안 들어와요. 즉, 얘가 범위 안에 들어오게 되면서 이 지점에서 극대이자 최대값을 갖게 되는 거죠. 됐습니까? 그럼 a가 일이었으니까 점 P는 일, 일 마이너스 육 플러스 구가 되면서 점 P는 일, 사가 나와줍니다. 따라서 a는 일이고 b는 사기 때문에 답은 오가 나와주는 거고요. 답은 삼 번이네요.